안녕하세요. 맛펙토리입니다. 오늘은 설탕을 젓지 않아도 되는 레몬청 만들기를 준비했습니다. 준비 재료는 레몬, 설탕, 소다, 왕소금, 빈 유리병 준비해주세요. 먼저 레몬을 깨끗하게 씻어줄 거예요. 레몬은 껍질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볼에 담으시고 여기다 소다를 먼저 넣으세요. 양은 한 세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이십 분 동안 방치해 두겠습니다. 이십 분 후에 왕소금으로 다시 한번 껍데기를 깨끗하게 세척을 해줄 건데요. 박박 문지르세요. 껍질을요. 그럼 겉에 표면에 붙어있는 농약 잔류 성분이나 파라핀 정도를 제거를 해줄 거거든요. 이것도, 어, 이제 깨끗하게 이제 씻어줘야 되는데 이걸로도 완전히 제거가 안 되니까 저는 이제 소금기를 완전히 제거한 다음에 뜨거운 물이에요. 지금은요. 뜨거운 물에 담아주고 이게 노, 파라핀이 녹을 수 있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녹을 수 있게 해주세요. 뜨거우니까 안에 빨리 식을 수 있게요. 얼음물에다가 담가주겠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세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만져보시면 깨끗하게 좀 제거가 안 된 부분들은 약간 미끄러워요. 그래서 그 부분을 다시 손으로 만져보고 찾아보시고 깨끗하게 다시, 어, 문질러주고 세척해 주세요. 얼음이 이제 다 녹았죠. 이제 레몬도 좀 시원해졌어요. 시원해지면은 다 건져내셔가지고 키친타올로 물기를 깨끗하게 제거해 줄 거예요. 저는 채칼을 이용해서 잘라줬는데요. 그 끝에 부분은 하얀 부분이라 들어가면 안 돼서 저는 칼로 먼저 잘라줬고요. 어, 채칼 중에서도 좀 두껍게 잘리는 부분이 있는데 그쪽 면으로 잘라줬습니다. 이제 단면이 나오는데요. 이 단면 안에 씨가 있는데 이 씨를 다 제거해 주세요. 함께 넣으면은 쓰다고 하네요. 레몬 일 점 이, 설탕 일 점 이 해서 일 대 일 비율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설탕이 잘 녹게 섞어주세요. 여기까지는 다른 분들 레시피하고 똑같아요. 이 상태에서는 설탕이 그냥 좀 녹는 정도지 완전히 녹진 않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여덟 시간 동안 그냥 둘 거예요. 뚜껑을 닫아서 보관해 주세요. 상온에 그냥 두시고요. 이제는 열탕 소독을 할 거예요. 유리병 있으시면 열탕 소독해서 준비해 주세요. 뚜껑까지 전부 다 열탕 소독하겠습니다.
저는 여덟 시간이 흐른 다음에 이제 뚜껑을 다시 열어가지고 좀 이렇게 봤더니 설탕이 완전히 다 녹았어요. 약간 밑에 남아있는 부분들은 조금 더 저어줬더니 완전히 다 녹았거든요. 이제 완전히 숨이 죽었기 때문에 음, 병에 담기도 굉장히 편안하세요. 병 세 개 정도 나왔어요. 파스타 병, 파스타 소스 병으로요. 건더기들의 양을 골고루 적당하게 잘 맞게 해주시고요. 어, 국물도 잘 나눠서 넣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삼 일 정도 실내에다가 그냥 방치해 둘게요. 그래야 숙성이 되거든요. 그 뒤에는 냉장고에다가 넣고 보관하세요. 병 바닥을 한번 보세요. 이 병 바닥 보시면은 설탕이 하나도 어, 가라앉아 있지 않아요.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한, 한 여덟 시간 동안 방치해 뒀다가 넓은 볼에서 설탕을 다 녹여준 상태에서 어, 병에 담으시면은 위아래로 흔들거나 저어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레몬청은 음료 베이스로도 많이 사용하게 되고 감기 걸렸을 때도 차로 마실 수 있는 좋은 음료예요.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